우리가 보는 성경 안에 보면은 여러 차례 이제 성, 이 족보가 등장하게 되죠. 그러나 대부분 이 족보를 볼 때마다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되게 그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한 절 한 절 이렇게 또 상세하게 읽었지만 대부분 성경을 보다 보면은 족보가 나오는 그런 구간이 되어지면은 그냥 솔직히 읽고 지나가고 많은 그런, 그런 일들이 허다하죠. 예, 허다하죠. 그래서 대부분은 보면은 그냥 말씀의 도입부구나, 안 그러면은 뭐 분위기 환기를 위해서 기록되어 있구나, 그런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기록된 속보, 이 족보 속에는 하나님의 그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어떤 뜻이 있을까요? 죽음과 생명, 생명과 죽음 사이에 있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비밀이 그 가운데 숨겨져 있는 것이죠. 인간의 죽음은 아담의 범죄로 아주 필연적인 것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운명이라고 하죠. 숙명이라고도 합니다. 누구도 그 준엄하신 하나님의 판결을 거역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는 이 아담이 죽는 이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아담에게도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던 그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서 보는 것과 같이 아담을 친히 찾아오시고 아담에게 또 하나의 언약을 주시지 않습니까? 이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그 계획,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그 대상을 말씀하시면서 그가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결국은 사단의 그 모든 결박 가운데 있는 인간을 구원하실 것에 대해서, 즉 생명을 약속하시는 그 약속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고자 하시고, 또 우리 모든 인간들을 통하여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우리 가운데 주고자 하시는 거죠. 그 과정과 그 내용들을 성경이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신약에서 보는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등장하게 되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모든 말씀들, 그 내용들, 그 과정들이 완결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의 내용에 보면은 항상 뭐가 등장합니까? 죽음이 등장합니다. 죽음이 등장합니다. 성경 곳곳에 죽음이란 이 소재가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기 이후로 나타나는 모든 구약 성경에서 죽음 빠진 성경이 있으면 여러분 한번 찾아보십시오. 시편에서조차 그 아름다운, 아름다운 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시편에서조차 죽음은 사방 곳곳에 드러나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요? 우리 인간의 운명이 바로 이 죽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죽음의 역사 가운데에서 생명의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곳곳에 숨겨놓고 계신데, 특별히 족보 안에서 보게 되면 분명한 분명한 구분되는 두 가지 역사의 사실들을 대비해서 보여줍니다. 죽음의 역사와 생명의 역사, 생명의 역사와 죽음의 역사, 그 대비를 이 족보 속에다가 심어놓고 우리 가운데 보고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그것을 보고 깨달으라는 것이죠. 무엇을요? 너희들의 운명이 뭐냐? 죽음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라. 그러나 내가 그 죽음 가운데서도 생명이 있다고 하는 것을 너희들에게 약속하셨다, 약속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그 족보를 통해서 깨달아 알고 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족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늘 결코 뭐 가볍게 보거나 중요하지 않는 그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지나가서는 되는 것이 아니죠. 창세기에도 보면은 우리 앞서 오 장과 십 장 사이에 이 십 장에서 각각 족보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장에서는 바로 아담으로부터 시작하는 그 족보가 기록되어져 있죠. 근데 그 여러분들이 아는 바와 같이 오 장에 나타났던 그 족보에는 뭐가 특징적으로 등장합니까? 낳았더라와 죽었더라, 그죠? 죽었더라. 그게 바로 오 장에서 나타나 있는 인간의 운명, 본질적인 운명이 죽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모두가 죽었다는 말로 끝납니다. 그런데 그 족보 안에 생명의 그런 어떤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숨겨놓고 있습니다. 두 사람을 통해서요. 누구였습니까? 에녹과 노아였죠. 에녹과 노아. 이 에녹과 노아만 죽었더라는 그 기록이 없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 족보를 통해서 과연 우리 인간의 숙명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러나 그 속에서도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이 어떻게 주어지는가를 주목해서 보라고 이 창세기 오 장의 족보 기록에 남겨놓고 있는 거예요. 누가 아닙니다. 누가 아닙니다. 누가 구원을 받았느냐, 누구에게 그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했느냐, 그걸 보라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뭐 아이고 보니까 에녹이 구원을 받았어, 죽음을 보지 않았어, 노아가 그렇게 죽음 가운데 있지 않았어, 그 노아가 어떻게 살았길래, 에녹이 어떻게 살았길래, 그 사람들의 삶을 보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인물의 중, 이, 이 중점을 두고 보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에녹이, 어떻게 노아가, 어떻게 그 관점을 보고 이 생명의 길로 나아갈 것인가를, 혹은 생명이 어떻게 주어졌는가를 깨달아 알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지난 우리가 오 장을 살펴볼 때 본 것과 같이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죠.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그에 대한 어떤 왜 하나님을 동행했는지, 어떻게 동행했는지에 대한 기록이 족보 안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추론해 보아야 되는데, 이 에녹이 어떻게 동행하였는가라고 하는 내용을 보게 되니까 그가 낳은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에녹이 누구를 낳았습니까? 므두셀라. 므두셀라. 이 므두셀라의 그 뜻과 의미가 뭐였다고요? 창 던지는 사람. 결국 심판이라고 하는 말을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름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녹이 아들을 낳았으면 아주 복된 이름을 주어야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창 던지는 사람, 곧 창을 던져서 심판받는다, 심판당한다 라고 하는 그 이름을 붙이게 된 것은 아마 에녹 자신의 의지가 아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에녹에게 그 아들 므두셀라 첫 아들 낳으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라 해라 라고 하셨겠죠. 그러면서 이 에녹에게 장차 있을 그 심판에 대해서 이 므두셀라가 죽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육십오 년을 살면서는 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는 말이 없습니다. 므두셀라를 낳고부터 그날로부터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여 살다가 결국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가게 되어지거든요. 육십오 세의 삶은 아마 세상 사는 모든 사람의 삶과 같았을 것입니다. 그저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과 세상의 유익과 자기 탐심과 탐욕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일반적인 삶이었을 겁니다. 근데 뭘 듣고 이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낳으면서 하나님의 심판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아이고, 이 므두셀라를 보면서 날마다 뭘 봅니까? 하늘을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언제 심판하실까? 저 므두셀라 죽는 날이 이 심판하신 날을 하였는데 이 므두셀라를 날마다 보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또 므두셀라를 보면서 결국 이 에녹이 뭘 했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다? 믿었다라고 하는 거죠. 믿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을 펴보면 그 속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 설교를 들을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어지죠. 근데 그 말씀을 듣고 여러분 다 믿어요? <laughs> 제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뭐 해서는 안 되는 질문을 합니까? 다 믿어야 마땅하지만 어떤 일, 어떤 말씀들은 뭐 들으면서도 또 성경을 보면서도 그냥 귀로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들도 많이 있잖아요. 있잖아요. 사실은 솔직하게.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에녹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슴에 새긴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모든 범사가 하나님의 심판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어지고 그날부터 조심조심, 그럼 행동이 조심스럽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그 말씀이 언제 이루어지는지를 날마다 조심히 살피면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이에요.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 에녹이 결국은 삼백 년 동안 노심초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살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생명의 역사 그대로 하늘로 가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이 말의 의미를 돌아볼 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사는 삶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 에녹이 죽지 않고 뭘 얻었습니까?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성경에서는 뭐 생명을 얻었다 이런 얘기는 없지만 죽었더라는 말이 이 에녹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반대인 생명을 얻은 사람 에녹, 왜 얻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았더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게 곧 구원입니다. 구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생명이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자리에서 구원의 약속을 받고 오늘 우리가 구원의 삶을 살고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어떻게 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의 약속 안에 있는 사람인 증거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가장 큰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를 믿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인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안에서 내 생명이 있다는 것을, 내 영원한 구원이 있다는 것을 이 시간 부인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믿고 있잖아요. 그 믿음이 결국 우리를 죽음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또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노아. 오 장에서 이 노아, 아담의 족보 안에서 이 노아도 죽음의 기록이 없거든요. 물론 구 장 이십구 절에 가게 되어지면은 이 노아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다는 표현이 있지만 족보 안에는 이 노아의 죽음에 대한 기록을 기록해 놓고 있지 않습니다. 이 노아가 왜 이 죽음의 세계로부터 벗어나 있는 것으로 이 오 장에 있는 족보 안에서 기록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육 장의 그 이유를 밝혀놓고 있죠. 하나님께서 세상에 대해서 심판을 말씀하실 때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뒤에 당대 의인이더라 이런 표현이 있지만 당대 의인이기 때문에 이 노아가 생명을 얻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말이 먼저예요. 먼저. 뭐가 먼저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는 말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니까 이 노아가 하나님 앞에 뭘로 인정됩니까? 의인으로 인정되는 거죠. 인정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의로워서 의인으로 행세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기에 하나님 보실 때 우리를 뭘로 취급하십니까? 죄인, 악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는 자리에 있게 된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노아도 육 장에서 밝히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에 육 장 팔 절에 보면 그대로 보면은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아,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 뒤에 그런 당대 의인이고 이런 표현들이 나타난단 말이죠. 죽음의 세계에서 벗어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이 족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의 경건이나 혹은 열심이나 뭐 의로움이나 세상에서 볼 때 의로운 그 의로움이 그런 이유가 아니라 오직 누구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가 죽음을 보지 않았더라는 것입니다. 오 장에서 기록되어지는 족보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조건도 비추어 생각하면 뭐죠? 오직 뭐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죠. 이 두 가지 내용을 창세기 오 장에 있는 그 족보 안에서 분명히 가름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인 그 죽음의 족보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이 사람들이 죽음의 길이 아니라 어디로? 생명의 길로 나아가더라는 거죠. 그걸 족보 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 것처럼 이제 십 장 말씀에 있는 그 내용들을 보게 되어지면은 그 십 장에서는 우리가 이 셈, 함, 야벳, 노아의 자녀들의 그 족보가 쭉 기록되어져 있죠. 근데 그 안에 보니까 누가 가장 융성한, 그 풍성하고 또 충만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입니까? 함의 자손이었잖아요. 우리가 지지난 시간인가요? 같이 살펴볼 때 함의 그 자녀들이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큰 행세를 하면서 살아가더라는 것이지요. 그들 안에서는 큰 용사도 있습니다. 니므롯이라고 하는 세상이 두려워하는 그런 용사가 있고, 그는 큰 성읍을 지어서 그야말로 창대한 자손들의 모습이 펼쳐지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를 두고 우리가 보고 그 안에 생명이 있다, 그 사람이 참으로 세상에서 복을 받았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던가요? 그 모든 것이 산산이 깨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었던 십일 장에서 바벨탑 사건을 통하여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주도해 나가는 그 세상에서 이 사람들이 결국 만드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벨탑이었어요. 바벨탑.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고자 그 홍수 심판을 통해서 우리 조상들이 다 죽었으니, 조상이 아니죠. 예, 노아가 자기 조상이니까 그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우리는 그 죽음을 면하자. 하나님께서 우리도 살다 보니까 죄를 많이 짓고 살아가는데 이 죄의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구원의 그 길을 한번 열어보자. 곧 우리가 저 하늘 높이 대를 쌓아서 탑을 쌓아서 그곳에서 우리가 성읍을 짓고 살아가게 되어지면은 아무리 그 홍수가 들이친다 하더라도 우리가 살 수 있지 않겠냐. 하늘 높이까지, 이 세상에 있는 가장 큰 산보다 더 높은 데까지 우리가 대를 쌓아 올려서 성읍을 건설하자. 이걸 누가 주도했겠어요? 함의 자손, 가장 힘 있는 자손들이 그것을 주도해서 그 시날 평지에 모여서 그 일을 시작하고 그 일을 진행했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흩어버리죠. 흩어버리죠. 그들의 꿈과 계획과 모든 구원의 길들을 다 막아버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걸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십일 장에 있는 족보를 통해서 결국 아브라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인가 아브라함인가? 셈의 족보 그 앞에도 십 장에도 나왔는데 왜 십일 장에도 다시 시작하고 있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통해서 죽음이 아니라 생명의 길을 열어놓고 계시다는 것을 오 장에 있는 족보를 통해서 깨달아 알게 만들어 주셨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잘 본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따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보고 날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을 사는 에녹을 통하여서 깨달아 알게 만들으셨죠. 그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 내 힘과 능력, 내 경건이나 또 내 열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말, 말은 우리가 잘 하지만 그 실체를 우리가 잘 모른다는 거죠. 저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습니다. 그게 뭐냐? 물어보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래요? 은혜가 뭐냐? 우리가 흔히 거저 받는 것입니다. 선물입니다. 이 정도까지는 얘기하지만 그 구체적 안에 속에 들어있는 그 이야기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다라고 할 때 그 은혜가 뭐냐라는 것을 우리가 설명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이제 한 인물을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에녹이나 혹은 노아와 같이 한 사람을 들어서 그 은혜의 내용을 이제 설명하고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그래서 십일 장에 있는 이 족보를 통하여서는 결국은 쭉 셈의 족보를 다시 이야기하면서 나중에 보니까 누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등장하지요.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아비인 그 데라는 죽는 것으로 끝나는데 삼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는데 이 누구? 아브라함은 그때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그 위에, 그 위에 있는 모든 족보 안에는 그 사람들이 다 낳고 낳고 또 살았지만, 그러나 죽음으로 끝내지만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는 이 생명의 역사가 이제 진행되어지는 그 은혜의 역사가 진행되어지는 그 내용들을 구구절절 하나님께서 이제 설명하고 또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자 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셈의 족보를 다시 언급하시면서 데라의 족보를 가져오고, 그리고 데라는 삼십이 절에서 죽음으로 끝나지만 아브라함은 데라처럼 죽음으로 기록되지 않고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즉 죽음의 그 모든 환경들로부터 다시 벗어나 떠나게 만드는 것으로부터 십이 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그 구원의 조건은 곧 뭐냐? 떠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떠난다. 죽음의 관계에서 떠나서 어디로 갑니까? 떠나서 그냥 막연하게 떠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 안으로. 아비의 관계, 친척의 관계, 그 땅의 관계는 결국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가는 것과 같이 죽음 속에 포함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 속에 있는 것들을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과의 그 관계, 즉 생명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들을 십이 장부터 쭉 아브라함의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들어가는 것을 다시 한번 다른 말로 얘기하자면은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어간다, 혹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다라는 말로 우리가 바꾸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들 안에 보게 되어지면 무슨 이야기 자주 나옵니까? 하나님과 약속하고 언약하고, 십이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아브라함이 이 절 때쯤 되면 또다시 언약을 맺는 이야기들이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구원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죠. 결국 우리가 나중에 계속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겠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뭐다? 약속이라는 것. 하나님의 일방적으로 주시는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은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해서, 아까도 은혜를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노아의 그 은혜를 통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었지만은 그처럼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또 작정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얻는데, 은혜의 실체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더라는 거죠. 내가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약속하셔서 내게 그 구원을 주시고자, 내게 생명을 주시고자 하신 그 일을 이루시더라는 거죠.
큰 놀라운 이야기가 바로 이 족보와 함께 이제 십이 장 이후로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면은 비록 신앙생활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 구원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생각하는 구원이 있을 그런 위험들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구원, 혹은 또 나에게 맞는 구원, 그것을 생각하면서 구원, 구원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대표적인 그 사건이 바로 십일 장 바로 우리 앞에 있는 구 절 이하에, 이상에 있는 바로 바벨탑 사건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죠. 그 사람들이 얻는 구원은 뭐였습니까? 자기가 열심히 대를 쌓아 올려가지고 하나님의 그 심판을 대비하는 것이었어요. 심판이 몰아쳐 와도 내가 아무리 죄짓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그 죄에 대해서 대비하고 하나님 앞에 공로나 또 내가 스스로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으면 내가 구원받는다. 그런 식으로 자기의 구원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요. 자기 욕심은 다 채워가면서 내가 하나님께 필요한 것들은 얻어내는 것, 신이 있으면 그 신으로부터 얻어내는 것, 이것 정도를 구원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요. 그러나 하나님을 넘어뜨려서 내세우는, 내가 세워지는, 내 공로를 자랑하는 그것은 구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모든 구원의 헛된 그 생각들을 깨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다 그치게 하시고 흩어지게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만약 지금도 그런 구원을 위해서 스스로 열심을 내고 공로의 탑을 쌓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구원이 무엇이며 또 어디로부터 비롯되었는지를 분명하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뭐 다 결론을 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앞으로 십이 장 이후로부터 진행되어가는 이 아브라함의 그 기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들을 계속적으로 진행해 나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노아를 통해서 증거된 하나님의 구원을 보면 인간의 행동이나 혹은 어떤 노력이 하나님의 구원에 어떤 효력도 낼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을 뿐입니다. 오히려 인간은 그 은혜를 드러내지 못하고 인간의 속성만 드러내고자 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저주를 받지 않습니까? 바벨탑 사건과 같이. 이처럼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신자의 삶인 것이죠. 내 자랑이 있을 수가 없고 나를 주장하는 내 주장이 있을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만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또 말하기를 원하는, 우리 말과 행동이 오직 하나님께만 붙들려 살아가는 그 삶이 은혜를 입고 구원받은 생명에 있는 사람들의 삶인 것이죠. 그 사람들이 저 세상에 나아가서 생명을 전하는 사람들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복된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오늘 이 하루를, 더구나 이 하루를 정말 진짜 덥더라고요. 진짜 덥더라고요. 밖에 잠깐 나가서 있는데 그냥 푹푹 쪄가지고, 야, 근데, 근데 더 힘든 이야기는 이번 여름이 그래도 앞으로 만나게 될 그 어떤 여름보다도 가장 괜찮은 여름일 것이라는 그런 예보가 있어가지고 약간 실망스럽더라고요. 앞으로는 더 뜨거워지고 더 힘들어지겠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어디까지나 이런 기후와 날씨가 아니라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생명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고 살 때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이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구원이 누구로부터, 그리고 우리 믿음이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아가는 그런 복된 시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